네, 반갑습니다. 수고입니다. 가볍게 한판 들어가 보도록 합시다. 어, 챔피언 세 명. 처음은 뭐 요즘 크게 상관없어. 무난무난한 거 걸렸으니까. 애니를 처음에 집을만 하죠. 이모 애니 정도는 꽤나 쓸만한 편에 속하는데, 아, 근데 지금 앞라인이 어 릴리아 한 장이 이블린 페어, 크산테까지 페어? 요러면 애니 집을만은 하죠. 아이템 뭐 나오는지 보고 한번 집을지 말지 고민을 해보도록 합시다. 조끼에다가 어 탱템? 이러면 탱커 선발자로 하나 집는 게 좋을텐데, 어 탱커로 집죠. 아, 감산테 감산테라 감산테라. 요거 요거 넘기는 걸로 합시다. 조끼까지 나왔네. 연패하죠. 음. 자, 지금까지 타임. 한수이 일단 먹을만 합니다. 근데 지금 연패라서 연패 증강 그냥 고르고 싶긴 하네요. 어, 약한 걸로, 약한 걸로. 연패 돈 증강 부익부. 아, 한수이 돌려보자 이거. 어, 아이고, 이런다고 이러면 안돼. 행운의 운석이라도 먹어야죠. 음. 어쩔 수 없구만. 요거 먹고 한번 천천히 해봅시다. 앞라인 좀 잘 붙어서 할만은 하네요. 음. 이러면 이자 보면서 천천히 하죠, 진짜로. 어? 와, 근데 혹시 몰라. 이거 오히려 좋게가 될 수 있어. 오, 십 원 이자까지? 이거 진짜 오히려 조화가 될 수도 있어요. 음. 이러면 혹시나 갑자기 다음 턴에 뭐 디스코 타릭 이런 거 나오면서 남이 페어 붙으면서 하면은 트럭 운영, 어, 탱템 트럭 운영이 가능합니다. 깔끔하게 이겨주고. 아, 왔다. 속징씨 오셨다. 어, 이거 오히려 조화가 되겠는데 이러면? 어, 괜찮네. 이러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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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엥? 잉? 어? 어? 엥? 어? 어. 이 다시에 야소 삼성을 찍어버리는 프로 출신 친구가 있습니다. 이러면 까고일로 쓴 다음에 장갑을 딜템으로 처리하면서 갑시다. 렙업 치고 이거는 연승 눌러보죠 한번. 야소 삼성 이겨야 되니까 까고일 쓰고, 어, 이 친구 지금 템이 아직 안 들어가서 이길만해. 어, 고수네요 이 친구. 그렇지, 속징 돈 좋고. 어, 지금 그래도 템 없는 야소 삼성은 이기죠. 템이 들어가야 그때부터 그 챔피언이란 친구가 일을 하는 거야. 칼 한 자루 안 쥐어줘 놓고 지금 일하라고 하면은 뭐 일을 하겠나요? 당연히 못하지. 이겨주면서. 아, 야, 뭐야, 왜죠 이거? 아니, 코르키 미친. 자, 초밥에선 곡곡 나이스 뺏었다.
지금 라위를 만들어 볼게요. 이거는 사실 라위가 후반까지 갔을 때 안 좋거든. 이거 라위를 박는 게 좀 고민을 많이 했는데 결국 공속템 도박꾼에다가 라위를 받게 되면 reroll deck을 보는 게 제일 좋습니다. 현재 상태에서는 미포로 지금 굳히거나 아니면 사미라 쪽으로 가는 게 제일 좋아 보이네요. 물론 초반엔 진짜 디스코도 팰 정도로 세긴 해. 어. 예전에는 이게 사 코스트 캐리 딜러 중에 무조건 원거리 에이디 딜러가 한 마리씩은 있었거든요. 뭐 불꽃날개 자야, 아니면 뭐 사냥꾼 애쉬, 뭐 이런 식으로 원거리 에이디 딜러가 한 마리씩 있어서 이렇게 강하게 공속 에이디 빌드업으로 했을 때 무난하게 순방이 진짜 잘 됐었는데 요즘은 그런 챔피언이 잘 안 나와. 어 그래서 이런 아이템을 초반에 좀 잘 안 만들죠. 공속 아이템의 이런 놈들을. 그래도 확실히 초반에 세기는 해. 어 세기는 합니다. 그래서 펑크 징크스 reroll deck으로 가는 사람도 많은 거고요. 어우, 돈 좋다. 징크스야, 돈 좀만 더 줘봐라. 어 손이 살짝 무거울 정도로만 줘. 손에 살짝 당길 정도로만 한 번 더. 아이, 까비. 괜찮네요. 자, 크립에선 음 리븐의 아펠리오스. 아마 자크 살까? 자크 들어갈 자리가 크게 없어 보이긴 하네요. 음. 오, 이건 잊어봅시다. 가볍게 이겨주면서. 그렇지, 징크스씨. 이 새끼 제대로 그냥 어 지하세계 이즈리얼 상위호환인데 돈을 너무 잘 들어. 도둑놈이야 그냥. 자, 증강체 봅시다. 어우, 망선 우리나 하나 둘 다 돌리고요. 어, 투자 수익률. 이거 제가 말했듯이 reroll deck 하면 제일 좋아요. 그래서 투자 수익률로 이번 판은 재즈 쪽으로 한번 생각해보는 게 제일 좋을 것 같네요. 어. 근데 이번 판 자제입보가 한 두세 명 각을 보고 있었어가지고 미포가 어지간히 잘 나오는 거 아니면 컨트리 쪽으로 가야 됩니다. 미포가 아무래도 자제입보들이 막 이성을 두 개 찍고 이러면 잘 안 나와서 그 전에 빨리 뽑는다든지 그렇게 생각을 해야죠. 자, 충분 넣어주면서 이렇게 하도록 합시다. 케이틀린이 초반에 이렇게 떴을 때 쓰는 거 진짜 좋거든. 얘 딜 세거든요. 근데 초반 한정. 후반에 딜 하나도 안 나. 후반에 뭐 쓸 순 있는데 아이템의 구애를 좀 많이 받죠. 초반엔 근데 아이템이 없어도 딜이 은근 나온다는 거. 어, 좋아요. 그리고 징크스 속사포 일 진짜 잘하긴 한다. 어, 세긴 하네요 진짜. 그리고 와, 야, 징속 그냥 어, 도둑놈 맞잖아. 너무 달다. 초밥에서 아펠리오스 벨트. 어, 딱히 먹을 거 없네요. 지금 연승 운영 중이라 피관리하면서 연승하고, 그리고 어차피 재즈 미포로 틀어야 돼서 피관리에 중점을 두는 게 좋아가지고 하트는 그냥 악수죠. 절대 타면 안 되는 수준. 아, 그냥 이대로 갑시다. 감시자로 바꾸고.
네, 천천히 다음 턴 칠 레벨 공짜로 찍어놓고 한번 가보도록 하죠. 야, 근데 고르키한테 계속 뭔가 끊겨, 연승이. 지금 빌드업이 그렇게 약하진 않은데. 음. 이제 다음 턴에 한번 찾아보도록 하죠. 피관리는 음, 나쁘지 않은 상태. 결국 미포를 좀 잘 뽑아야 되다 보니까 어, 좀 빡셀 수 있죠. 지금 팔고 오십 원에서 삼십 원까지 한번 이자를 기-, 지키면서 reroll을 조금씩 쳐보는 걸로 합시다. Reroll 에코 페어 좋구요. 오, 미포 페어 좋고. 오, 좋은데? 이거 은근 잘 나올 것 같은. 오야! 야, 미포 글리치에 어, 미포 왔제? 와, 루시안까지. 야, 이번 판 진짜 왔다. 이거 진짜 미스포춘이야. 어, reroll 좀 더 적읍시다. 이즈리얼 한 장, 에코 이성 좋구요. 이즈리얼 두 장, 요릭 한 장 좋지만 요릭은 일단 집어놓자. 자, reroll 왓. 미스포춘 출근하셨잖아. 어, 덱을 어, 열흘 팬이 안 들어갔네. 어, 손가락이 좀 많이 느렸네요. 일단 이즈리얼 지금 짚고 있는 이유가 이즈덱이 제가 처음에 말했을 때처럼 한 두세 명 각을 보고 있어서 견제하는 느낌으로 들고 있는 것도 있습니다. 특히 이 미스포춘이 거물로 나왔을 때 그때는 사거물을 켜야 돼서 이즈리얼이 좀 많이 팔리면 안 나오기 때문에 그래서 집어야 되긴 해요. 어, 이제 슬슬 지는구만. 제자이포 좀 세긴 하네. 자, 이제 팔고 이자 보죠. 어. 증강체 샘남이 그나마 먹을만하고, 어, 샘남으로 할까요? 이게 괜찮은 것 같은데? 어, 에코, 미포 해가지고. 자, 재즈 점점 추가해주시고, 예, 이제는 재즈 덱으로 확실히 탈바꿈하죠. 좀 늦었는데. 자, 이제 삼십 킵을 할지 오십 킵을 할지를 좀 정해야 되는데 삼십 킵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웬만하면. 어, 직스 한 장 좋고. 왜냐면 제자이포가 있으니까 미포를 그 전에 좀 빼야 됩니다. 오케이, 이제 투자 수익률 터졌고, 재즈 왔잖아. 사 재즈, 어, 이십 퍼센트, 이십삼 퍼센트. 자, 이거는 true damage 전략가 왕관 딱 넣어주면 깔끔하고요. 그래서 재즈 할 때 전략가 왕관 이 투자 수익이 먹는 게 좋습니다. 저 true damage를 하나 공짜로 켜줄 수 있으니까. 상대방은 제드 선받자 제자이포고요. 제자이포 너무 많아 진짜. 어. 그래서 이즈리얼 좀 견제하고 있던 건데 좀 아쉽게 됐네. 아직 근데 템이 너무 없어서 상대방이 이건 내가 이기는데? 어. 제자이포는 템 많아야 돼요.
어, 여기선 비싼 거 하나. 자, 이제 미포를 두 장, 두 장만 더 찾으면 돼서 한번 찾아보죠. 바드, 룰루. 이거 룰루 들어갈 수도 있겠다, 잘하면. 샘남이라서 룰루 하면서 딱 가입 기면 깔끔하게 될 수도 있겠는데요. 상대방은 아, 펜트키어. 사실 이 미포한테 도박꾼의 칼날을 주고 쓰는 게 처음이버, 처음이거든 이번이. 근데 원래는 구인수를 주고 쓰죠. 왜냐하면 앞라인이 땅땅하기 때문에 삼 코 삼성으로 마무리가 되기 때문에 이게 구인수가 효율이 굉장히 좋은데 도박꾼은 좋을지 모르겠네. 어우야, 구인수면 이겼겠다. 어, 도박꾼 좀 안 좋은 것 같아. 그 이원 보러 왔으니까 템 볼까요? 구인수 나오면 이거 갈아주자. 진짜로 농담이 아니라 도박꾼이 좀 안 좋은 것 같네요. 아, 구인수는 안 나왔고. 이러면 크라운가드에서 니코한테 탱템 하나 쥐어주고, 니코 이성 좋고요. 이거 야, 에코 이성 니코 이성까지? 이러면 reroll. 에코 한 장 더, 미포 한 장 더, reroll reroll 미포 슛! 훗! 슛! 바드 이성 슛! 바드가 이제 이성이야 근데? 슛! 한 번 더! 훗! 그렇지, 나와주시잖아. 깔끔하게 미포 삼성작 됐고, 상대방은 야, 최저 제자이포. 야, 방끝까지 나왔어? 잠깐만, 인피 방끝 정손제드는 이거 못 뚫는데? 그래도 앞라인 삼성작 되면 이길만은 할 거예요. 아, 근데 여기 너무 세다. 어, 최저까지 터져가지고 심지어 상대방 부자 수익률인데요. 아니, 욕심 그득하게 고점을 봐버려? 와, 너무 아픈데? 자, 상대방들 보면 여기는 사처형제 아무무 삼성, 여기는 트룬데 상징까지 있고요. 펜타킬 뭐 요런 느낌? 그래도 할만하네요 이거. 에코가 이제 두 장 남았고 니코도 세 장밖에 안 남아서 두 개 다 삼성 찍으면은 순방에서 일, 이 등 각도 나오는 것 같습니다. 자, 그렇지 미포씨. 야, 이번 판 근데 도박꾼이 진짜 돈 많이 벌어준다. 너무 좋은데요? 야야야, 처형자 아직 딜러 삼성인데. 아니, 삼성, 아니 딜러 아직 삼성 아닌데. 와, 아무 땅땅한 거 보소. 확실히 이런 뒷라인 캐리 덱은 앞라인이 단단해야 되긴 하네요. 이거는 에코 삼성이랑 니코 삼성 무조건 봐야겠다. 오, 잠깐만! 구인수의 에코 오셨다. 에코 한 장 남았죠. 이거는 한 장 남았으니까 up 치고 reroll 치겠습니다. 이거 하이퍼팝 직스 나올 수 있어서. 니코 한 장 더. 잠시만 잠시만, 이거 진짜 나온다. 룰루 한 장. 오케이, 일단 하이퍼팝 나오기 전까지 얘 넣으면 되고 reroll. 리, 잠깐만, 에코야? 왜 안, 안 나, 안 나오는, 아니, 아니, 아니 잠깐만. 지옥의 페어 왔다. 아씨, 한 장씩 남았네. 일단 구인수로 탈바꿈 해주고요. 이제 키아나가 있던데. 와, 잠깐만, 여기 또 만나요? 매칭 왜 이래?
최저 제자입 뭐 한 번 더 만났는데요? 어, 너무 빡센데 여기? 어, 매칭이 너무 아쉬운데 지금 피 십구 남았거든요. 근데? 아, 질 것 같긴 한데. 예, 제드가 너무 세다. 미포가 더 세! 어, 미포가 더 세! 미포 안 죽어! 허허, 이거 이게 샜나? 아, 이 샌남으로 이겼는데요? 와, 이걸 이긴다고? 미쳤다. 에코 왔다. 이크 에코까지. 니코 한 장 남았고요. 에코 삼성 되면 이제 다르죠. 아리가 문제가 두 배. 여기는 확실히 약합니다. 제가 무조건 이겨요. 앞라인 삼 코 삼성작에 지금 미스포춘까지 삼성작이 됐기 때문에 굉장히 강하죠, 저 지금. 음. 심지어 사재즈 거기다가 투자 수익률 터졌고. 야, 근데 룰루가 변이가 진짜 좋다. 어, 커트 해주고요. 재즈 할 때 샌남 쓰니까 룰루 들어가게 되는데 변이가 진짜 일 잘하네요 이거. 어, 체력도 엄청 늘어나고 니코까지 오셨고 깔끔하네요. 막템으론 니코 탱템 하나 빼줍시다. 구심 하나 빼주자. 루시안이 이성작이 되면 루시안 딜템을 뽑는 게 맞는데 나올 것 같진 않아요. 어, 팔 레벨이라서. 근데 구렙 짤 돈 안 나올 듯? 키아나 이성작까지? 잠시만, 아니 트루 데미지. 아니 와, 저기 뭐야? 이다시에 야소 삼성 찍고 키아나 이성까지? 자, 상대방은 저영자 아무무 삼성덱이고요. 이제는 질 수가 없죠. 제가 삼성이 더 많기도 하고, 그리고 아이템도 이쁘고. 예, 쌍공이라 조금 불안불안하긴 한데 에코가 기절이 미쳤습니다. 한 발에 두 놈, 한 발에 두 놈, 미포 한 발에 두 놈. 야, 아니 룰루가 진짜 좋다니까 샌남 쓸 때. 어, 저 변이가 진짜 말도 안 되네요. 여기는 진짜 더 말도 안 되네요. 어, 아칼리 이성에 키아나 이성작까지. 이거 어떻게 이기냐? 야소 일단 반대쪽으로 갑시다. 설마 배치 쳤을까? 예측 배치 쳤을까? 당했다. 아, 이거 야소가 이단아까지 들어가 있어서 야소가 미포몰로 오면은 미포 꼼짝달싹 못하고 죽는데. 어? 야, 키아나가 밀어줬어. 허허! 야, 키아나가 밀어줘가지고 야소를 이기나요? 아니, 이게 배치가 이렇게 된다고? 와, 진짜 예상도 못한 배치입니다 이거. 어. 와, 키아나가 밀어줘서 이겼어. 자, 마지막 초밥인데, 야, 잠깐만, 트루가 왜 저기 있냐? 야야야야야야 야야야 야, 아니, 아니지? 아, 아니, 뭐고 대체?
아니 여기는 그냥 하늘한테 점지 받았는데 진짜로? 이 다시에 야소 찍고 트루 상징 두 개요? 와, 거기다가 반짝반짝까지 있어? 와, 아, 이거 아니잖아. 좀 빼줘라. 어, 팔트루로 상대해줘라. 자, 일단 이 등이나 해봅시다. 근데 에코를 오른쪽으로 빼서 상대 딜러진으로 좀 침투하도록 오래 살도록 해보죠. 니코는 빨리 죽어도 돼요. 니코는 선타겟팅 당한 다음에 에코가 오래 살아남아서 궁으로 상대방을 묶어주는 거, 기절시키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한번 보세요. 에코 들어갔죠? 기절 범위 두 칸입니다. 상대 백스랑 사미라가 꼼짝달싹 못합니다. 이때 한 번 더 올려주고 한 발이 두 놈, 변이, 한 발이 두 놈, 한 발이 두 놈 깔끔하게 이겨줍니다. 저기요, 춤추고 있네. 에라이씨. 저기요, 챔피언 좀 빼주세요. 에라이, 나, 나도 춤이나 춰야겠다. 에, 에라이, 에라이. 어, 포기하죠. 못 이긴다. 어, 이기는 방법이 없어요. 혹시 근데 모르나? 에코야. 어, 그렇지. 키아나가 또 밀어줬고요. 또 밀어주고, 저번과 같은, 아, 어, 전투구도 똑같이 흘러가나 했는데 바로 녹아버리네. 어, 쌉고스 인정합니다. 어, 사실상 구트루만 아니었으면 충분히 일 등도 할만한 판이었다. 패배. 끝. 재밌었으면 한 번씩 구독 눌러.